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뭐 이럴 줄 알았다. 그죠 여러분? 자, 뭡니까? <laughs> 아, 디데이 2일 남았고요. 호크가 경례가 아니라 이 팔을 돌린 것 같은데, 그지? <laughs> 호크가 자기 딴에는 이걸 하려고 한 거야. 이걸 하려고 했는데 이게 그만 너무 짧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지? 그렇게 좀 이해가 되고요. 그렇다는 건 뭐다? 심장을 바쳐라. 심장을 바쳐라. 진격거 거의 확정입니다. 요 관련된 장면 제가 한번 지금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今日から我々と共に戦う3人を紹介する。
リヴァイだ。
ファーランチャーチです。
イザベル・マグノリア、よろしく頼むぜ。
清潔に使います。敬礼の手の甲は下だ。
예, 뭡니까? 구스 애니를 만들고 있다. <laughs> 확신했어요. 예, 확신했고, 지금 리바이 형님, 제 최애는, 진격거 최애는 당연히 리바이 형입니다. 리바이 형 개지리는 장면들 구스 애니 하이라이트 만들고 있고요. 그 영상에서 요번 생방송에서의 퀴즈도 나갈 것입니다. 다 보신 분이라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안 본 사람은 절대 못 맞추는 그런 퀴즈를 한번 내볼까 합니다. 어쨌든 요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이거 하고 있는데 우리 고고님이, 우리 생방송 채팅창 운영진 고고님이 갑자기 링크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유출이 떴다는 링크인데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보기 전에 이게 지금 유출이라 가지고 화질이 굉장히 낮아요. 360p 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풀 화질이 나오면 그때 제대로 보는 걸로 하고, 지금은 그냥 형이랑 아, 이런 게 나왔네, 요 정도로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화질이 지금 쓰레기입니다. 가볼 거예요.
心臓を捧げよ。
아, 이거는 야, 미쳤다 씨. 이거 어떻게 또 유출을 뽑아냈노 모르겠네. 자, 여러분 미리 우리 알아봅시다. 뭐 이틀 뒤에 일이야. 조금 알아도 되겠지? 플레이만 하면 훈련병당 엘런 예거가 무료로 주어진다. 에렌인데 영어식 발음으로 엘런, 엘런. 이게 더 오케이. 자, 최강의 병사 리바이 무료 획득 가능? 예? 설마 리바이 형 찌밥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무료 획득이 좀 약간 쎄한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예, 그럴 리가 없다. 우리 리바이 형 제가 보기엔 명함까지는 예, 받을 수가 있겠고, full up 해야 되고, 아니면 SR 리바이도 있고 SSR 리바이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때 우리 그런 식으로 한번 나왔다, 그죠? 엘런이 그런 식으로 나왔었죠. 자, 그리고 지금이라면 최대 55의 무료 뽑기도 가능하다. 55뽑까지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캐릭터는 엘런이랑 리바이 두 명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미카사가 중간에 서 있는데 미카사도 나올라나? 근데 느낌상 둘만 나오는 걸로 아마 좀 예상이 되고요. 막상 했는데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스 애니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 아마 올라갈 것 같습니다. 리바이 형님 개지리는 명장면 곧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굿바이.